여러 가지 감사의 제목이 있겠지만 저에겐 올해 특별히 감사할 만한 그런 일이 있어서 기말고사를 준비하던 큰아이가 새벽에 배가 아프다고 해서 저에게 왔었고, 제가 동네 병원을 데리고 갔는데 빨리 큰 병원으로 아이를 데리고 가라고 해서 또 큰 병원을 갔었어요. 그런데 아이가 췌장 수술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돼서 여태까지 3번의 큰 수술을 한 아이이기 때문에 또 수술을 해야 된다는 것이 엄마로서는 정말 감당하기가 힘들었습니다. 그 의사 선생님께서 췌장을 수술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합병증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을 때 다시 한번 절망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그런데 아이를 수술방에 들여보내놓고 한 15분 정도에 흘렀을 때 선생님께서 다시 나오시더니 이 아이 췌도를 막고 있던 그 돌이 빠진 것 같다고 그러면서 이미 12지장을 통과한 것 같다고, 그래서 수술을 하지 않아도 되고 합병증 걱정 없이 그냥 퇴원하셔도 될 것 같다고. 다시 아이는 정상적으로 학교를 다니게 되고 또 정상적인 식사를 하게 되고 정상적으로 잠을 잘 수 있게 되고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왔을 때 제가 이런 걸 느꼈어요. 우리에게 매일매일이 어떤 특별한 일이 있어서 감사가 아니라 아프지 않고 가족이, 그것이 바로 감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성경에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이 저에게는 특별히 다가오는 한 해였던 것 같아요.